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문학캐스터 레몬입니다. 오늘 드디어 유튜브 멤버십 가입이 시작됩니다. 이번에 레몬이 준비한 멤버십 메뉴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레몬 쿠키와 레몬에이드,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 먼저 레몬 쿠키와 레몬에이드로 멤버십을 가입하신 분들 모두 누릴 수 있는 혜택을 알려드릴게요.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레몬이 직접 만든 이모티콘과 배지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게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가입하시냐에 따라서 이모티콘 개수가 달라지더라고요. 저는 처음 시작하는 거라 네 개만 등록할 수 있었어요. 출첵, 행복, 궁금, 슬퍼요. 요렇게 네 가지 이모티콘을 실시간 채팅을 하거나 댓글을 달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가입 기간에 따라서 배지의 색깔 역시 달라지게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레몬에이드로 가입해주신 분들 한정 혜택입니다. 레몬에이드 멤버분들께는 영상에 사용된 그림 노트를 제공합니다. 레몬 노트는 총 열 장으로 구성된 피디에프 파일이에요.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평소에 레몬 노트로 복습하고 싶었던 분들, 이제 구글 계정 메일로 레몬 노트를 받아보세요. 주의하실 점! 가입한 날짜 이후에 영상부터 혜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입하실 때 이 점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기분 좋은 출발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 올리기 위해 더욱 노력할게요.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.